아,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은 그 태풍의 여파로 인해서 아, 비가 아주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 앞이 보이는 게 부엌에 보이듯이, 자, 이 무슨 그 가을에, 자, 여름에 그 장마와 함께 그 같이 태풍이 장마가 끝나고 지나가는 게 그 순서인데, 자, 이 날씨가 어떻게 된 건지 지조 없이 말입니다. 태, 어, 장마가 끝나고 나니까 바로 그냥 그 태풍이 오고, 태풍도 지금 한두 개가 아니고 지금 십사 호 태풍, 뭐 난마도인가 뭔가 그게 지금 올라오면서, 자, 지금 그 피해를 입으신 분들의 그 피해 복구도 안 됐는데 또 갖다 이 그 바람과 함께 그 비를 갖다 뿌리면, 자, 이거 어떻게 합니까? 우리 그 정말 그 시청자 여러분들이나 비 피해를 보신, 어, 분들이 많으실 걸로 알고 있, 있습니다만은, 자, 이 날씨가 왜서 이런 건지, 참 이거 뭐 환경 변화도 좋지만 해도 해도 이게 그 너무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해보는데, 자, 여러분들 그 사시는 그곳은, 어, 어떠신지, 어, 비 피해는 없는지. 자, 이곳엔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어, 여긴 지금 강원도입니다만은, 강원도 여기 정선 지역입니다만은, 자, 비도 많이 오고 바람도 많이 불고 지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이게 뭐, 어, 걱정이 많이 됩니다. 저도 그 이 높은 곳에, 에, 골짜기 그 높은 곳에 살고 있지만, 그 낮은 지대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아, 어떻겠습니까? 그 심정이야 정말 저희들이 그 매스컴이나 얘기를 많이 들어서도 압니다만은 정말 걱정입니다. 걱정이고, 자, 저는 지금 아침 지금 뭐 일곱 시 사십 분 정도 됐는데, 어, 아침에 제가 그 뭐 필요한, 어, 요 산에 살면, 어, 연장들이 있어도 필요한 부분들이 또 그 이렇게 쓰다 보면 부족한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걸 지금 사러 일찍 내려갔다가 지금 그 가는 길인데, 자, 이게 정말 그 비가 와도 이거 정말, 정말 그 넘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참 걱정입니다. 이게 지금 그 태풍이 언제나 빠져나갈라는지, 뭐 오늘 아무래도 오후까지는 빠져나가겠지만, 자, 그, 이 비를 그렇게 갖다 뿌리면은, 자, 그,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그, 지난번 그 태풍의 여파도 아직까지 남아가지고 있는데, 또 갖다 이렇게 한다는 게, 이게 지금 막 하늘이 해도, 해도 해도 너무한 것 같습니다. 그 뭐 이거 천지개변이 하는 일을 원망한들 뭐 정말 뭐 신이 알아주겠습니까? 뭐, 어? 참 걱정이 아, 태산 같습니다. 비가 이렇게 오면 또 겨울에 눈이, 눈이 또 그렇게 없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 이모저모 정말, 아, 물론 그 여러분들도 그 걱정이 많으시겠지만 저도 그 걱정입니다. 지금 그 여기 개울에도 물 보면은 지금 그, 어, 산에서 흘러내려오는 물들하고, 어, 그 합쳐져 가지고, 자, 흙탕물이 지금 많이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 화면에는 아, 잡히지 않습니다만 운전하는 저는 이렇게 그 지나가면서 이렇게 그 도랑물을 봅니다만은, 도랑물이 아, 정말 그 흙탕물로 뒤범벅이 돼서 이렇게 자, 이 그 내려가고 있습니다만은, 자, 빨리 태풍, 어쨌든 빨리 태풍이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농사 짓는 분들은 여름 내내 그 갖고 놨던 그 그런 그, 예? 농작물들이 비로 인해서 피해를 이, 어? 엄청나게 보고 있지 않겠습니까? 예, 참 그런 거 보면 농사 짓는 분들이 이제 뭐 젊은 분들도 없고 전부 나이 드신 분들이, 어, 대도시에 나가지 못하고, 어, 있는 그 집과 땅을 지키기 위해서 농사를 어쩔 수 없이 짓고 있는데, 그렇게 힘들게 지어놓은 농사가 이 그 하늘의 천지개변이 다 이렇게 그 망가뜨려 놓으면은 그 또한 정말 그 농민들에게 큰 그 걱정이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런데 또 비가 많이 와서 사람이 많이 죽고, 어, 가진 그 재산 다 잊어버리고, 예? 뭐 그렇다고 해서 천재지변으로 일어난 걸 그 뭐 국가에서 보상을 해줘 본들 얼마나 해주겠습니까? 예, 빛 좋은 개살구 아닙니까? 말로는 뭐, 말로는 뭘 못합니까? 난 대한민국 정부도 나라도 정말 웃긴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정치하는 사, 모든 사람들이 똥 누러 갈 때만 바쁘지 누구라면 바쁠 게 없다고 언제 봤냐 하는 식으로 국민 알기를 우습게 기만하고, 자, 정말 정말 그 시대가 어떻게 보면 원망스러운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비 오는 날 저는 아, 필요한 그 좀 연장을 어, 사려고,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자, 필요한 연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지금 하나 구입해서 어, 좀 그 내려오는 물길도 막고 이리저리 좀 하기 위해서 어, 철물점을 갔다가 지금 어, 가는 길에 중얼중얼 비 맞은 중처럼 비는 맞았습니다만은 비는 맞았지만 중은 아닙니다. 그래서 자, 가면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어, 이렇게 그 넋두리를 하면서 어, 영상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 어, 어, 정말 그 근심 걱정 없는 그런 하루 어, 되시길 바라면서 어, 기쁜 하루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이 태풍이 오후에는 오후까지는 빠져나가겠죠. 그때까지 자, 그 집 주변이나 집 이런 걸 그 건사를 잘 하시면서 어, 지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여기에서 어, 영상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